우리 아기 찍찍이 소리에 놀라 깨버리는 거 너무 속상했는데 저 이제 그거 그만하려고요. 머미쿨쿨 스트랩은 소리가 아예 없어요. 저소음이 아닌 무소음. 부드러운 소재라 일반 찍찍이처럼 아기 피부가 다칠 일도 없고요. 냉감 메쉬 특유의 시원함이 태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몸을 단단하게 잡아주면서도 깃털보다 가벼운 착용감에 통풍도 잘 되니 한여름 우리 아기 꿀잠템이죠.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, 벨크로 면적이 굉장히 넓어요. 사이즈 조절이 신생아부터 돌까지 사용할 만큼 굉장히 유연하답니다. 스트랩 구매하신다면 꼭 체크해야 할 것. 머미쿨쿨 스트랩은 혹시라도 말려 올라갈 일 없이 안전한 똑딱이 버튼까지 있어요. 크기가 얼마인지 아세요? 무려 11mm. 머미쿨쿨 무소음 스트랩은 7번 리뉴얼을 거듭하면서 혹시라도 올라가지 않는 안전하고 단단한 11mm 스냅 단추를 사용하고 있답니다. 이 정도면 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아, 그래서 이번에 고객 만족지수 1위를 수상했다네요. 어쨌든 머미쿨쿨 스트랩으로 감싸주고 여기에다 머미쿨쿨 이불까지 덮어주면 꿀잠을 안 잘 수가 없겠죠. 요즘 이걸로 우리 아기 통잠 자고 저까지 숙면하는 행복육아 중이라고요.